엄마, 형 바로 한 세 번 만에 잡는다 이제. 야, 바로 왔잖아.
어디서?
아, 봐봐 이렇게. 어우,
빠진다. 나도.
어우. 스피닝 내 거 던지라니까?
아, 너 그거 내 거야?
응.
이거
어, 어디 갔어?
방송하는구나.
야, <laughs>
또 빠진다. 힘 존나 쓰네.
야, 손맛 죽이. 이런 게, 이런 게 벨리 타면 이런 게 좋다고. 어우, 야, 힘 계속 쓴다, 야.
그래, 존나 나가는데?
어. 야, 야, 이거 런커 아니야? 아니야, 런커는 아니네. 오, 크다 이거. 한 사십오 되겠는데?
내 거도 줘야 돼?
오, 야, 사진 찍어줘. 이건 찍어야겠다.
존나 크다.
야,
뭐야 그거? 씨발 사십팔?
그 정도 되지 싶은데? 야, 이건 잡아야겠다.
어, 어, 둘. 오케이.
야, 크다, 커. 와!
왜?
런커, 런커!
왜 그래?
<laughs> 런커! 런커 잡았어. 야, 런커, 런커. 카메라에 나오나?
핫 빠지네, 씨.
야.
내가 돈, 내가 이제 가면서 거기 던질라 그랬는데, 씨.
어, 와, 세개 빨빨. 아, 이빨, 이빨. 야.
몇이냐?
딱 오, 딱 오십.
딱 오십이야?
꼬리 상처 낳고 있네, 알 낳고서는.
그래, 지금 애들 회복기 중이라 지금 한참 적은가 봐.
어. 알 낳고, 꼬리 회복하고, 배가 홀쭉해진 게. 야, 런커 잡았다. 이게, 이게, 이게 낚시지.
참 나는 왜 이쁜데 그거.
오.